네, 신인, 오늘도 늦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인사만 계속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네, 신인, 만년 전에 아담족이 이제 지구에 와가지고, 이 메소포타미아 지방에서 수메르 문명을 일으키고, BC 1900년에 아브라함이 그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을 만들고, 아브라함 이후에 만들었죠.
예. 음,
그리고 그보다 그 전에 2333년 하일라, 녹단의 아들 하일라가 이 아시아에 가서 단군 조선을 만들었습니다. 단군 조선을 만드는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제 경전 세 가지를 그 후손들이 만들었는데, 천부경, 삼일신고, 참전개경을 만들었는데, 오늘은 이제 신님께서 천부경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시인의 입장에서 이 인간이 만든 이 경전이 하나의 뜻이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이건 이제 각골 문자로 만든 걸 이렇게 한자로 옮겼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좀. <laughs>
그러니까 이제 천부경은 이 천부경의 이제 글씨나 이런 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그 묘향산에서 발견될 때 그 시점이 상당히 늦게 맞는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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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저 정도 문장은 옛날에는 저게 각골 문자로 만들어 놨는다는 게 불가능하거든.
예. 예, 예,
그렇지만은 사람들은 그때 만들었다 자꾸 이러지.
예. 예,
근데 전체의 문장은 상당히 철학적인 게 들어 있으니까 이게 약간 좀 불교적인 것도 들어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좀 수상한 거야.
예.
그래서 이제 각골 문자화 했는지도 몰라.
아, 한자인데 각골 문자.
문자화.
<laughs> 역으로.
오래된 것처럼 보이려고. <laughs> 예, 예.
그렇지. 그렇게 했을 수가 있다.
아, 여기. 예.
무슨 알지?
예, 예.
그러니까 이 상당히 일본 사람들한테 우리 민족을 내세우려고, 자랑하려고 저렇게 하지 않나.
예.
만약 저게 묘향산에서 발견될 정도면 우리 민족한테 골고루 퍼져 있어야 돼요.
예.
저게.
예.
그렇잖아.
예. 어마어 오래됐다면.
오래됐다면 여러 군데 암각이 있어야 돼.
예, 예, 예.
어? 여러 군데 암각이 한 군데서 발견되지 말고 쭉 내려와야 되는데, 항해도 묘향산에서만 딱 저게 최치원이 발견했거든.
예. 예. 예.
그렇잖아.
예.
그래서 그 발견 시점이 그게 상당히 한문이 발달한 시점이란 말이야.
근데 고조선 영역이, 그리고 요순시대나 상나라 영역이 지금 만주 쪽에 있기 때문에 그쪽에 있는 유적을 아직 우리나라가 좀 발굴하기 어렵고, 그리고 중국에서도 이 각구 문자 자체를 좀 이렇게, 아니, 좀 거부시하더라고 보니까요.
근데, 잘 모르니까. 그 자기들 글이 아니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 여러 가지 그런 걸 봐서 내용이 일시무시일이라는 건 너무 불교적인 거거든.
예, 예,
일시무시일하고 저 끄트머리 일종무종일이 시작, 일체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다 이 말인데.
예. 그치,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시작, 일시무시일, 시작이 있는데 그 시작이 없고, 그리고 또 시작이 있다 이 말이야.
예, 예, 예,
시일이란 말이야. 그 일시무시일이라는 그 단어가 예, 상당히 불교적인 냄새가 좀 난단 말이야.
예. 아, 불교. 야, 하나, 일이라는 게 하나, 음,
그렇지. 그래서 불교가 만법기일이거든.
네, 예, 예.
만법기일. 그러니까 만 가지 법이 하나로 돌아간다.
아, 아,
그렇지. 그거하고 저렇게 일맥상통을 한단 말이야.
예.
그래서 신인은 그것이,
주역하고도 좀 연결이 많이 되고, 예.
그렇지. 근데 신인은 저런 언어를 쓰질 않아.
아, 예, 예,
우리 자체는. 그렇잖아. 근데 저게, 만 가지 법이
예, 예, 예,
귀일한다. 그러면 이거는 만 가지 법이 하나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말하면, 예, 실제, 어떤 면에서는 유교가 집중관일이란 말이야.
예, 예. 아, 이렇게, 예,
집중관일. 그러니까 집중을 했을 때 하나로 깨어버려, 전부 다.
예, 아,
모든 게 자세히 깊이 들어가면 원자고, 쿼크고, 양자고, 하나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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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물리학이지.
예, 예,
그렇잖아. 뭐든지 집중해서 그것이 다 최고 정점에 들어가면은 깨버려.
예,
하나가 돼버려.
예, 예,
그렇잖아. 이 물질이랑 이 물질을 분해해서 들어가면 원자야.
예, 예,
이렇게 될 때. 원자가 또, 걔 들어오면 똑같아. 또 쿼크가 나와.
예, 예,
하나라니까. 이 유교나 불교나 기독교는 기독교 자체도 이게 수상하다니까. 묵상, 친일이야.
예, 아, 예,
묵상 친일 하면은 이게 이제 사상으로 볼 때 종교들이 이렇단 말이에요.
예,
묵상 친일. 묵상을 통해서 깊이 들어가니까 하나가 되는 거야.
예, 음,
그러니까 원수가 없고 내가 없고 너가 없다는 거야.
예,
이 친해지게 되면은 모두 하나라는 거야. 우리가 돼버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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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렇잖아. 깊은 묵상의 세계에 들어가면은 모든 것이 다 가까워지고 그것이 다 하나가 되는 거야.
예, 예,
근데 우리가 사랑을 깊이 잘 연애를 하면서 사이가 좋을 때는 서로 양보하고 막 그냥 하나가 돼버려.
예,
근데 조금 이해타산이 생기면 남이 되는데 그러지 않아 하나야.
예, 예,
이게 세계적인 종교들이 하나를 지어. 응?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 우리 저 사람들이 말하는 천부경 원시반이야.
예.
그러니까 원시반본이지, 원불교.
예.
원시반본.
예.
이거 근원을 올라가 보면 하나야.
예.
원시반이야.
예.
하나로 돌아가 버린다.
예.
돌아갈 반.
예.
그리고 이게 전부 일이 몇 개냐?
예.
한 54개가 돼. <laughs> 내가 이거 다 쓰려면 한참 써야 돼.
예.
그럼 대표적인 게 이런 것들이 하나로 일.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뭐래? 일시무시일. 하나가 없는 것 같은데 또 하나가 있다.
예.
또 하나가 끝난 것 같은데 또 끝남이 없고 또 연속된다.
예.
그게 우주가 끝이 없다고 그래.
예. 예.
영원히 끝이 없는 게 우주인데 시작과 끝이 없다.
시작과 끝이 없다. 예.
그 소리야.
예.
그잖아요.
예.
그 일석 삼극 무진본.
예.
그 하나를 분석하니까 세 개의 극이 나온다.
예.
양자, 전자, 중성자야.
예.
그렇잖아.
예.
그 삼극이 나오는 거야, 그게.
예.
응? 그래서 우리는 저기서 뭐가 나오냐면 삼신 할머니가 나오거든.
예.
응. 천지인.
예.
그 삼신의 할머니.
예. 예.
또 조화신, 치화신, 교화신.
예. 예.
세 개의 신이 있다고 이제 중국 삼을 보잖아.
예. 삼을 많이
그러니까 중국에도 중국의 조상을 세 신을 모셔놨지.
예.
응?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그래서 이게 삼극은 이 원자 구조란 말이지, 이게.
예. 예.
응?
원자, 예.
원자 구조.
미시적으로 예.
양자, 전자, 중성자.
예.
그러니까 그게 지구로 봐서는 해와 달과 지구란 말이야.
예.
세 개가.
예.
해와 달과 지구. 이걸 전부 섬겼어.
예.
응? 그래서 삼이 하나를 분석하니까 삼극이 무진본이야.
예.
삼극이 돌고 돈다.
예.
천지인이 돌고 돈다.
예. 예.
그게 지금 또 다르게 말하면 불교와 왜 같다 하냐면 현재와 미래와 과거가 돌고 돌아.
예.
삼극이.
예.
그게 이게 윤회야.
예.
따지고 보면.
예.
그렇잖아.
예.
지금 현재는 과거 때문에 있고 미래는 현재 때문에 있고 또 그 미래는 또 과거로 돌아가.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있지만 처음에는 명예를 포기해야 되고 젊음을 포기해야 되고 그 다음 조금 가면 돈도 포기해야 되고 권력을 다 포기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몸을 포기해야 돼.
예. 예. 예.
포기해야 다시 또 애기가 되는 거야. 윤회하는 거야.
예.
이게 전부 포기와 포기가 곧 다시 태어나는 거야. 그렇잖아. 다시 태어나려면 포기해야 돼.
예.
영원히 생명을 붙들고 있는 놈은 다시 못 태어나.
예.
그렇잖아. 그러니까 모든 걸 포기하다가 하나하나 자식들이 뺏어가다 나중에는 육신까지 내놓으세요. 애들이.
예.
아버지 너무 병원비 많이 들어가요. 빨리 가주세요. 근데 이런 상태에 코너에 몰리거든. 그런 몸까지 뺏기는 거예요.
예.
뺏기면 이제 영혼만 떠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일석 삼극 무진본도 무상한 거야.
그죠? 그렇잖아.
예,
그러니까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저거는 땅에는 분명히 사람은 천지인을 섬겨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러죠.
예, 예,
지일이 하늘은 일이지. 하늘은 반드시 땅과 하늘 둘로 쪼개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은 오직 하나고 천일일. 그래.
예,
그래 저것도 내나 일석삼극에 들어가는 거야.
예, 예, 음,
그 강조한 거지. 그 일적십구 무기하삼이라.
예,
그래, 일을 갖다가 계속 쌓아 나가면 나중에 3이 되는 거야.
음, 예,
내가 이게 일석삼극 무진본하고 같은 말이야.
예,
그래서 전부 같은 걸 반복하고 있어요.
예, 예.
전부 불교적으로 돼 있잖아. 그 신인은 이런 것을 내리보낸 적이 없어.
<laughs> 근데 신이
<laughs> 그렇잖아. 그냥 똑같은 말이 끝까지 반복이 돼.
예, 음,
똑같은 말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신인이 온다는 걸 좀 내다봤다는 것 뿐이지.
예, 예,
여기 들어가 보면 내 이름 나오고 뭐 다 나오잖아.
예,
본신 본태양.
본신 본태행 나오고 막 인중천지일이 나오고, 그지?
예, 예, 예,
사람은 사람인데 사람 가운데 천지일을 다 가진 있는 자가 나오고, 그지?
예, 예,
그게 이제 끝에 가면 그게 내야.
예, 예, 음,
그런 자가 나온다.
예,
너무나 같은 말의 반복이야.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태극이 옛날에 삼태극을 해놨잖아.
예, 예,
예.
삼태극.
예, 예.
그 이야기야, 삼태극.
도교하고 좀 가까운,
그러니까 도교는 이 도교의 역사가 이보다 훨씬 오래됐는데 이게 더 오래됐다고 주장하는 거야.
예, 아, 참, 그 이후에, 예,
천부경 자체가 이거는 아주 옛날에 이게 갑골 문자로 돼 있었다.
예,
이래서 내가 이거 해석을 많이 해줬잖아, 강의를.
예, 예, 예,
응? 그러니까 양자, 전자, 중성자 이야기야.
예, 예,
하늘과 땅, 그러니까 해와 달과 사람 이야기.
예, 예, 예,
그지? 그 삼신 할머니도 바로 그거야.
예, 음,
그러니까 현재와 과거와 미래라는 이 삼각구도, 이 트라이앵글, 그에 대한 이야기야, 전부.
예, 예, 예,
그러니까 내 신인이 볼 때는 너무나 쉬운 건데 거기에 내가 온다는 암시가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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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그렇잖아? 운삼사 성한 오칠도 예수는 34살에 돌아가.
예, 예, 예,
33살. 운, 돌운자. 예수가 34살에 돌아가고 성한, 이제 고리를 완성하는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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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오메가야. 예수는 알파고. 나와 있잖아.
예, 음, 예, 예,
운삼사가 알파는 34에 끝난다. 이 말이야. 응? 예수 나이가 34살이었어. 유럽 나이로.
음,
그렇잖아.
음,
그때 끝나고 성한, 이룰 성자, 고리 환자.
음, 예,
이 오메가를 완성하는 자가 온다. 이 말이야.
예,
그러니까 말은 저게 여러분들은 해석이 잘 안 되겠지만 운이라는 건
예,
33 예수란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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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4살에 돌아왔다. 돌웅자잖아. 그죠? 너무 날렸나?
예,
뭐 좀 천천히 쓰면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 그지? 그지?
예,
예.
운.
예, 예,
그러니까 돌운자거든. 그러니까 운 3, 4 예수가 34세 돌아가면 성한 이룬다.
음, 음, 예,
이게 일성자잖아. 응? 고리 환자야.
예, 음,
고리가 완성돼. 이게 오메가야.
예,
57세 된 자 온다 이거.
예, 57, 예,
그 내가 요때 이제 강의를 슬슬 이제 시작하는 나이야.
아, 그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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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지? 그러니까 그대로 내하고 이게 맞아 들어가.
예, 예, 예,
내한테 맞춰놨어. 성한 고리를 완성하는 오메가 오고 이건 알파야.
예,
응? 오메가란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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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그렇게 된다. 성한 오체. 응? 그잖아. 일묘연.
음,
일이라는 게 내가 계속 반복되잖아. 일이라는 게 묘연해가지고 만악만래 만가지가 오고 만가지가 간다 이 말이야. 만악만래.
예, 예,
일이라는 그 속에는 무한대의 것들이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할 수 있다.
예, 예, 예,
그는 원자의 상태를 쟤들이 일 자체 일은 무극이지.
음, 예, 예, 예,
태극도 무극 안에 들어있는 거야.
예.
어? 태극은 황극 안에 있고 황극은 무극 안에 있단 말이야.
예, 예, 예,
그잖아. 그 계급이 있다. 그것도 세 가지야. 태극과 황극과 무극이 삼위일체야.
예, 예,
또 그것도 일석삼극무진본에 들어가는 거야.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태극은 가장 일차적인 거고, 음양관계가 태극이야.
예,
음양관계를 벗어나면 로켓 가지고 80km 올라가면 뭐가 있어? 달라져 버려.
예,
음양관계, 좌우관계가 없어.
예,
<laughs> 그렇잖아.
예, 예, 예,
거기는 또 황극이 있고, 그 위에 무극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이 만가지를 만악, 일묘연 만악만래 용변부동본이야.
음, 예,
그런데 그것을 사용하는 모든 권리는 바뀌질 않아. 우주의 모든 질서는 그것이 프로그램이 돼 있다, 이 소리야.
예,
그대로 가고 있는데 인간으로서는 그걸 바꿀 수가 없다.
예,
용변 부동본이다.
예, 예,
부동본이다. 본심본태야. 그러니까 그 새로 오는 그 본래 자리, 그걸 본심이라고 그래.
예, 예,
본래 자리에서 오는 자는 본태양이다.
예,
그 본태양은 일반 태양과 다른 거예요.
예, 악명하다.
본태양 악명.
예,
그게 인중천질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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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받들어야 된다. 알겠죠? 그 신인을 받들어라. 그자가 이 인중천질이다. 이 사람 가운데 최고고 천지 가운데 최고다.
예, 예, 예.
<clears throat> 오직 하나다. 신인이야.
야, 인중천지 시인님을 예, 예,
신인이지. 사람 가운데 하늘이고, 그지?
예, 예,
가운데.
또 천지 가운데도 하나다.
예, 예,
한 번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게 내가 와 있는 거야.
예,
그래서 내가 뭐 이렇게 해버리면 축복받은 사람은 이런 거 보고 안 나오는 게 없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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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모든 비밀이 나오잖아.
예,
신의 지능과 동일해진다.
예, 음,
그거 있잖아. 그 대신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건 이걸 가지고 어떤 한계를 지어놨어. 모든 걸 물어볼 수는 있는데 그것을 현실로는 못 만들어.
예, 아, 예,
무슨지 알지? 그거는 인간들이 신의 영역에 들어오는 걸 차단해 놓은 거예요.
예,
나는 그걸 행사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걸 할 수가 없어.
예, 예, 예,
제한이 있잖아. 잡아야 되고 나는 안 잡아도 되고 뭐 이런 차이가 엄청 있단 말이야.
예, 예,
그래서 일종무정.
예,
그래서 천부경은 실제적으로 신이 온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천부경, 신임 말씀인데, 이 천부경은 단군 조선하고는 좀 많이 떨어진 그 시대가 아니고, 그 시대, 그 이후에
의미 큰 의미. 그렇지. 그 시대의 글이 아니다. 그 시대는 녹두 문자나 뭐 이런 갑골 문자가 그 시대는 이런 뜻을 쓰질 않아.
음, 예, 예, 예,
사람들은 그때가 뭐 무슨 그 지금 그 정산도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건 그 역사는 의미가 없어요.
예, 예, 예,
왜 그러냐면은 그때는 나라라는 개념이 없어요.
예, 그렇죠. 예, 예, 부족국가처럼 되지.
그게 수상하다. 부족하고 마을 단위야.
예, 예, 음, 예, 예,
무슨지 알죠? 종이가 없던 시절에 뭐 그렇게 뭐 직제가 많고 통제가 되고 그런 인구가 없는 시대인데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냥 시족사회야.
예,
그냥 그 부락마을 뭐 그런 소단위로 되어 있던 시대에는 뭐 왕이고 뭐고 그런 개념이 없고 연락망이 없어요.
예, 예, 음, 음, 예,
천리가요 사람이 하나 있는데 무슨 뭐 국가 간 어떤 관리가 있고 뭐 이게 없어.
예, 음,
굉장히 너무 우리 민족의 역사를 너무 많이 조작해놨어.
예, 후손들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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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죠? 그러니까 일본은 더해. 그 하늘에서 왔다 이러고 막 대단하잖아. 그 내가 쳐다보면 뭐 기분이 어떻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천부경은 신이 온다.
음,
이걸 좀 글자적으로 보면 예견이 돼 있어.
예,
이런 것이 뭐예요? 예수가 34살에 갔다.
예, 예, 예,
돌문자 돌아갔다. 성환 다시 고리를 이룬다.
예, 예, 예,
이게 오메가야. 약간 기독교적인 냄새가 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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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거 알파고 이거 오메가라니까. 나는 그래서 34살까지는 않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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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나는 57세 시작이야.
그때부터 내가 시작인데 이 앞에 있던 아브라함은 75세에 시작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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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9세.
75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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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 나이에 시작했어. 아브라함. 그잖아. 그러면 75세에 애를 못 낳아가지고. 그러잖아.
예.
그때부터 막 기도를 열심히 하게 됐던 사람이야.
신이 그 아브라함 아내 사라가 90살에 애를 낳았다는데 그게 맞습니다.
90살에 애를 낳았는데 아브라함은 100살 때야.
예, 그러니까 사라가 90살 때 이제 그 성경에 보면 한 이 나이에도 애를 낳을 수 있냐니까 낳을 수 있다 해가지고 90살에 낳은 애가 이삭이 예, 음,
아브라함. 그러지. 애를 낳았어. 그러나 이상이. <laughs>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모세도 어떻게 보면 40살에 시작한단 말이야.
예, 예, 예,
40살에. 그 시작하는 나이들이 다 좀 틀리지.
예,
그러나 구약시대 2000년과 신약시대 2000년이 같잖아.
예,
그럼 신인시대 2000년이 간다고.
예,
그 2000년이 딱 지나서 서기 4000년이 딱 넘으면 앞으로 2000년이 딱 지나면 아시아는 태평양이 없어지고 미국과 하나가 되고 그래 나오지?
예, 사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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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회복이. 그렇게 되니까 세계가 이제 종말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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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재,
빙하기로 들어가고 이 세계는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샷다를 내리러 온 사이. 마감하러 온 사람이야, 신이. <laughs>
아유,
그래서 인간이 쾌락주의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
예,
이 쾌락, 오감을 느끼는 이 쾌락주의는 결국은 인간의 지구의 종말을 빨리 만들어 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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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빨리 온 거지. 내가 왔다는 것은 이제 추수하러 왔으니까 끝나는 거야.
예, 예,
1000만 명 데려가면 지구는 이제 막을 내리지.
음, 예. 신님, 대략 보니까, 10,000년 전에 아담족이 와가지고, 지금 서기 이제 2000년인데, 그래서 대략 한 3,000년 되거든요. 신이 말씀 3,000년이 되면 완전히 멸망되는 게.
네.
그런데 그 12,600년이라는 주기설이 있던데,
그러니까 그 정도 된다.
예, 12,600년 주기설이, 그게 이제,
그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각 종교들이 저 마음대로 늘리고 줄이고 막 하는 거예요.
예,
그거는 이제 360 곱하기 360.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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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면 그게 나오죠. 응?
거기, 예, 예,
360 곱하기 360. 그럼 이게 이렇게 되는 360.
예, 곱하기 360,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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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60,
응? 그지? 응. 그죠? 나오잖아. 이게 12만 9,600년을 사이클을 보거든.
예, 예, 이렇게,
그러니까 지구가 한 사이클 12만 9,600년을 보는 거야.
예, 예,
그래서 인간이 있는 기간은 요거에
예,
10분 1.
예, 만년, 예,
10분 1.
딱 10분 1이네요.
딱 10분 1. 왜 그러냐면 지구가 준비를 해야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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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음,
휴면기가 기니까. 그렇다니까. 뭐 10년 9600년 인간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중간에 와서
예, 그렇죠. 생명이 있는 시기가 시인이라고 그러죠.
10억 아니 12,000.
아, 12,000년, 12,900년.
그 땅도 식어야 되고 뭐 이렇게 전부 다 해야 되니까.
예, 예,
준비 과정이 많지. <laughs> 무대에 공연하러 올라가려면 무대 준비가 10배가 시간이 걸려.
아, 예, 이게 맞습니다.
응? 똑같아. 그 인간이 등장하는 거야, 무대에.
예, 예, 예,
인간으로. 탁 등장하면은, 그 등장하기 전에 동물도 등장 다 준비돼 있지.
예, 예,
스탠바이 딱 돼 있으면 인간이 등장하면 그 스타는 좀 하다가 가버려.
예, 예, 예.
그래. <laughs>
<laughs> 마지막에 <laughs> 클라이맥스.
그런 식이야. 아주 내가 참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하죠. 그죠?
예, 이게 생명의 중심으로 자 보면 12만 6,900년. 예,
그래서 인간들 굳이 오래 윤회를 여기서
네,
계속 이대로 가봐야 뻔해.
네, 예, 예,
그 새로운 사이클 주기를 빨리빨리 하거든.
예,
그래서 천부경이나 삼일신구나 참전경역은 어떤 사람들이, 인간들의 어떤 그 윤리를, 어떤 체계를 머리 좋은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예, 예,
에? 그래서 이거를 역사에다가 또 대입하고 뭐 민족의 뭐 이를 삼는 거는 종교들이 이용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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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낮은 종교들이. 아, 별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뭐 여기서 원자 물리학이나 양자학이나 이런 게 있다고 샀지만은 실제는 우리 우주의 영적인 에너지는 아무 에너지, 아무 물질은 이거는 아무 필요 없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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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이거는 기본 핵물질의 그 근거에도 못 따라가요.
예,
양류 짐작.
양심이죠.
전부 짐작으로 과학이 돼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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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짐작. 정치도 짐작으로 한다. 응? 실제 인구를 얼마나 해야 되겠다, 뭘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게 체계적으로 데이터가 없이 이걸 그냥 뭐든지 짐작을 해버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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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짐작으로. 그 인공위성을 짐작으로 만들면 날아갈까? 에러 나버리지.
예, 예.
응? 그러니까 뭐든지 짐작으로 예측으로 전부 이러고 있다니까.
음, 확률적으로 한다는 말씀이죠.
응?
확률.
어? 어?
통계의 확률적으로.
전부 예측을 하고 말이지. 이런 식으로 여기 제일 또 많이 하는 게 이걸 많이 해요, 사람들이.
추측.
예. 추정,
추측을 하고 있는 거야. 천부경도 추측을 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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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게 언제 있었을 거야. 근데 근거가 없어. 연도가 없다 이거. 근데 천부경은 추측, 짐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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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어림짐작하는 거야. 짐작이니까 이게 전부 이상이 확정되지가 않은 거예요.
예, 예, 예,
그걸 우리는 역사라고 지금 바라보고 있고 저런 게 나와 있지 않아. 우리의 삼국유사와 삼국사기에 천부경이 들어있지 않아.
예. 아, 예, 그렇죠. 예, 예,
그렇다니까 삼일신고 삼년기는 없어요.
예, 예.
그런데 이게 어디서 나왔다 이래가지고 사타구니에서 뭐가 나온 거예요. 중간에서. 겨드랑이에서.
예,
겨드랑이에서 뭐가 나온 거예요. 무슨 알지?
예,
그러니까 이 짐작으로 우리는 역사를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예측으로, 추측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음, 예, 예,
아, 이게 거기서 나오지 않았을까? 추측. 이게 전부 불확실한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확실한 것은 우리가 물어보는 거예요.
예, 예, 예.
천사님, 천부경이
천사님, 천사님, 천부경이,
단군 조선 때
천사님, 예, 천부경이 단군 조선 때 만들어진 겁니까?
만들어진 겁니다.
아이, <laughs> 힘 떨어진다. <laughs>
이제 이해가죠?
예, 천사님,
천사님, 경상도에서 말하는
천사님, 경상도에서 말하는
한단고기가 실제 한민족에게 있는 역사입니까?
한단고기가 실제 한민족에게 있는 역사입니까? 아이고, 예, 예, 예,
만들어지자. 다 그렇단 말이야. 실제로 우리가 그냥 양이나 기르고 유목민들이 있다가 부실부실 남한으로 내려온 거야, 따뜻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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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laughs> 무슨 말이냐면 뭐 큰 왕국이 있고 뭐 몇 대 왕손이 있고 뭐 그 고조선 앞에 뭐 왕들이 쭉 있는 게 아니에요.
예,
환웅이 몇 대 왕이 있고 단군이 몇 대 왕, 이게 역사 소설이야.
아, 예,
근데 우리는 그거를 나라가 작으니까 자부 프라이버시를 세우기 위해서 푹 내세우니까 현대 역사학자들이 인정을 안 하는 거야, 그걸.
예, 음, 예,
상고사는 전부 지어내지 마라.
예, 예,
그만해라. 인구가 그때 몇 명 있었다고.
예,
대한민국 인구가, 조선의 인구가 몇 명 안 됐어요.
예,
그 뭐가 그쪽에가 그 많은 인구가 있었노?
예, 예,
네, 이해가죠? 아유, 상상을 못하게 사람이 없었어요.
예,
<laughs> 만주벌판에 가서 사람 하나 구하려면은 정말 어려웠어.
예,
근데 무슨 신씨가 있고 뭐 이런 줄 알아요?
예,
<laughs> 그게 지금 방금 천사가 뭐라 그래?
예, 예,
그것은 허구다. 그 민족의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음,
그래서 현대 우리 역사학자들이 그 상고사를 인정을 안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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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고사. 어? 삼국유사에 있는 거 그 정도 인정하는 거예요. 알겠죠? 나는 이제 지금 이걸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예, 예,
신인이 온 게 중요하지. 무슨 뭐 천부경이 중요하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예,
삼일신구나 삼정경이나 천부경은 그 중국과 외래 문명의 자극을 받은 우리 민족이 뭔가를 뭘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 있었던 거야.
예, 예, 예.
자존심이 있으니까. 천사님.
천사님,
천부경이 최치원이 발견했는데
천부경이, 예,
최치원 당대 시대에 만든 겁니까?
천사님, 예, 최치원 당시 시대에 만든 겁니까?
그렇게 나오죠.
예,
발견한 사람이 수상하다.
예, 예,
알겠죠? 그 이전 세대가 만든 게 아니라.
아, 삼국시대네요.
이제 이해가죠? 응?
삼국시대. 예, 최치원 삼국시대.
삼국시대지. 삼국시대에 만든 거라니까.
예, 예,
그 이전에 삼국시사 시대에는 나온 게 아닌데, 이걸 우리는 그냥 삼국시대에 나온 걸로 하는데 나는 이미 다 알고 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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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 내가 이름이 나와 있다는 것만 내가 띄우는 거지.
예,
이 자체가 경전이 아니란 말이야.
예,
알겠죠?
예,
그러면 천부경만 있냐? 엄부경도 있어요.
예,
그늘 엄자, 엄부경도 있고.
예,
여러 우리 민족들이 만드는 경이 많이 있다고.
예,
응? 엄부경도 도덕교과서야.
예, 아, 예, 예, 예,
천부경도 있고, 엄부경도 있고. 엄부경은 땅에 대한 거고, 천부경은 하늘에 대한 거야.
예, 예,
인간의 질서에 대한 게 엄부경이야.
음, 음, 예,
사람은 이렇게 대해라, 뭐 저렇게 대해라, 이게 엄부경인데, 천부경은 하늘에 대한 거니까 짤막해.
예, 예.
땅에 대한 거는 많지.